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팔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주돈은요, 계속 레버리지 오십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아, 오늘 장이 많이 빠졌죠. 파월이 어제 매파 발언을 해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파월이 매파 발언을 할 줄은 몰랐어요. 지금 상황으로는 왜 그랬을까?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사실 오늘 어제 미국장이 빠졌는데 파월이 그 정도의 매파 발언 지금 어, 언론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는데 어제 미국장이 안 빠졌어요. 어, 미국장이 덜 빠졌다. 그래가지고 음, 굳이 내가 팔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파월은 거짓말쟁이, 어, 거짓말쟁이가 됐다. 그리고 하나 재밌는 거, 이건 뭐 주돈의 내피셜, 내피셜일 수도 있는데, 어, 파월이 이월 초, 이월 일일인가? 이월 일일인가 그때? 맞나? 이월 일일인가요? 뭐 이월 일일? 그때 그런 발언을 했어요. 이월 이일인가, 이일, 일일인가 이일인가 그러는데 디스인플레이션 그 발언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그죠? 어? 이거 왜 안 나오죠? 응? 이상하네. 잠시 대기. 응? 빨간색 나왔고, 어, 네. 그때가 요때일 거예요. 요때. 요때. 그죠? 이월 일일인가로 생각을 하는데 그때. 근데 파월이 디스인플레이션 발언하고 나서 주가가 빠졌죠. 우리만 빠진 게 아니라 미국 주가 다 빠졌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은, 어제는, 그죠? 이때는 비둘기 발언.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해야 되는데 빠지고, 이때는 매파 발언. 그럼 주가가 거꾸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냥 주돈이 <laughs> 레버리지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자기 합리화하기 위해 가지고 뭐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게 좀 나오고 그랬습니다. 어, 그랬다. 근데 오늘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아직까지는 우리가 지표가 몇 가지가 더 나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용지표 이런 게 나오잖아요. 오늘 에이디피 고용지표 나오고요. 어, 내일은 옵션 만기가 있, 있는데 오늘 조금 선물을 많이 빼는 느낌? 선물에서. 그리고 오늘 이제 곱버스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잖아요. 그 삼 퍼센트 하락한 게 현물보다는 선물에서 많이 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죠. 그리고 구일날 베이지북 있죠. 그리고 시월날 이월 실업률, 어? 실업률하고 고용지표, 이월 고용지표가 나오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진짜 별 세 개짜리더라고요. 이때 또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어. 그리고 또 하나. 아니, 오늘 팔 이유가 없는 게 뭐냐면 바닥이에요, 바닥. 이 저점 바닥. 그렇다 그러면 내일 만약 상승을 할 수도 있고, 그죠? 내일 만약에 하락을 한다 그러면 thank you. 저는요, 내일 하락한다 그러면 곱버스 계속 들어갈 겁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한번 빠진다 그러면요, 전, 만약 내일까지 하락을 한다 그러면요, 모든 지수가, 모든 지표가, 어, 그죠? 제가 나스닥 뭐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우. 만약 오늘 음봉 나오잖아요. 전, 전저 빠지는 거죠. 제가, 제가 이렇게 박스를 또 만들어 놨거든요. 확대해가지고, 그죠? 오늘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 또 전저 깨버리죠. 그죠? 다우존스예요. 에스앤피. 오늘 음봉이 나온다. 조금 갭이 있는데 전저를 깰 수 있는 어떠한 상황이 오게 되죠. 그죠? 그리고 나스닥. 나스닥은 좀 괴리가 더 심한데 오늘 음봉이 나오게 되면 전저를 깨지 않을까. 그죠? 다들 전저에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어, 그렇다 그러면 우리 장도 만약에 오늘 미국장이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내일 우리 장도 전저를 깹니다. 그죠? 음봉이 나오게 돼 당연히. 그러면 전저를 깨겠죠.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죠? 야, 이거 전고하고 전저 깨는 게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죠? 이게 뭡니까? 이월 달부터 오늘, 오늘까지 거진 사십 거래일 정도 지나가지고 지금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정도 횡보하고 이 정도 매물대가 여기 쌓였다 그러면요. 이거 뚫고 내려가면 여기 이거 뚫고 못 올라간다. 그죠? 어, 이 생각을 해볼 만 하겠죠? 그렇다고 하면 뚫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내일부터 만약 오늘 미국장이 떨어진다 그러면요. 내일 아침부터 과감하게 곱버스 투입할 거예요. 왜? 레버리지보다 더 안정적이고 더 마음 편하고 더 큰 수익을 줄 수가 있잖아요. 만약 오늘마저 음봉이 나오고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요. 파월 발언이 엄청 센 거죠. 그리고 고용지표 오늘 에이디티 나오는데 에이디티마저도 고용이 안 좋다. 그러면 일월, 이월달 고용지수가 좋을까요? 안 좋죠. 그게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너도 나도 마구마구 버리지 않을까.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왜? 오늘 빠진 게 오늘 빠진 게 제가 이제 그 신흥국 이머징 마켓하고 우리는 동급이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선진국 지수가 아니라고. 오늘요 인도네시아 안 빠졌어요. 인도네시아가 영 점 일사 상승. 그죠? 그리고 아유 베트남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그죠? 그 다음에 인도 영 점 이사 상승. 왜 이머징 마켓은 오늘 상승했냐고요. 그리고 오늘 종가에 종가에 코스피, 그죠? 코스피, 아, 삼십 분으로 보면 더죠? 계속 빼는데 빼는 것도 시원찮았어요. 아, 그래도 많이 빠졌어요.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금융투자 어마어마하게 팔아댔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금융투자 이거는 그 미니 옵션 가지고 장난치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선물에서 강제로 빼니까, 선물 빼고 금융투자에서 빼니까 지수가 저렇게 빠진 것 뿐인데 외국인들 보세요. 그죠? 상대적으로 덜 뺐죠. 어저께만 해도 삼천억 사들였어요. 그제 삼천억 사들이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한 열한 시부터 열한 시에 천칠백억, 열두 시에 이천억, 열두 시에 이천 개 딱 찍고 나서 그 다음부터 변화가 없어요. 그죠? 팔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종가 딱 끝나고 여섯 시에 장 마감을 하고 나니까 대려 사들였어요. 그죠? 여지까지 팔아들인 거 다 사들였어요. 어? 그리고 기관 마이너스 금융투자라 그랬잖아요. 기관이 대략 어, 기관 마이너스 해봤더니 딱 했더니 구천오백 개, 얘네들 마이너스 백 개. 그죠? 여지까지 기관들 꽤 사들였죠? 근데 마이너스 백 개. 그죠? 뭔가 이상하죠? 그리고 선물, 선물을 봤더니 선물은 수량으로 봐야 되니까 처음에 굉장히 세게 나왔죠. 그죠? 열 시 되면서 대략 이천오백, 열 시 되면서 이천삼백, 이천오백, 대략 이천오백 개, 그죠? 이천오백 개. 그러면서 쭉쭉쭉 나와가지고 몇 개까지 올라갔냐면요. 팔천 개까지 갔었네요. 팔천 개, 팔천삼백 개. 그죠? 종가에, 종가에 팔천삼백 개 뺐다가, 그죠? 동시호가 때 다시 칠천팔백 개, 네 시에 장 마감하니까 사천사백 개 되려 사들였죠. 어, 그죠? 아, 얘네들이 이걸 뺀 거는 뭘까요? 뭔가 장난질을 친 것 같아요. 어, 실질적으로 이머징 마켓은 상승을 했다. 그리고 오늘 하락분 있잖아요. 오늘 하락분은 제가 오늘 그 장 움직이는 거 봤거든요. 장 움직이는 게 오늘 하락분의 대다수를 차지한 게 뭐냐? 항생이에요, 항생. 항생이 이 점 삼오 퍼센트 빠졌거든요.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그러면 우리는 미국발 악재 때문에 빠진 게 아니라 항생발 악재 때문에 빠진 거예요. 그죠? 항생 빠질 때 같이 빠져버렸으니까. 여지까지 상승할 때 항생 때문에 우리가 상승하고 항생 때문에 우리가 하락을 했다. 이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제가 계속해서 그래가지고 열 시 삼십 분에 열리는 항생지수, 상해지수를 꼭 확인해야 된다. 그때 변화가 굉장히 심하다. 왜? 월요일날, 화요일날 삼천억씩 매수세가 들어온 것도 항생발 상승세 매수세가 딱 들어온 거니까. 그리고 어저께, 어저께 그 외교부 장관, 신임 외교부 장관이 미국에 대한 강경 발언이 있고 나서 주가가 빠졌다. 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어, 그죠? 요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러면 항생, 그 중국 그 외교부장이 도대체 무슨 발언을 하고 그게 어떤 여파가 있는지 누누이 찾아보고 뉴스를 찾아봤는데 그 뉴스가 하나도 없었어요. 다 미국, 그죠? 파월 뉴스에 다 가려져 버렸어. 뉴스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파월만 그래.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늘 우리 하락이 항생 때문에 하락을 한 것 같은데 지금 파월 얘기만 하고 있어요. 엄한데 긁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애매하다. 이게 확인이 안 됐어요. 그리고 상해, 상해 보세요. 어, 상해 아직까지는 하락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죠? 어, 하락이라고 할 수 없죠. 그래도 많이 떨어졌다.
항생 완전 망, 망가졌죠. 그죠? 차트가 이렇게 망가진 거예요. 그러면 내일 항생이 다시 한번 빠진다 그러면 우리 장 빠질 수 있죠. 그죠? 근데 오늘 미국장이 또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모르겠죠. 다른 거 봐서는 이머징 마켓 움직이는 거, 지금 유럽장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그 외화 환율이란지 환율도 망가졌어요. 환율이란지 금리도 망가졌어요. 다 망가졌는데 그 움직이는 거 봐서는 오늘 미국장은 그 에이디티, 어? 고용지표 그것만 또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또 호재, 호재로 나온다 그러면 어저께 빠졌던 거 고스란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내일 또 우리 장이 올라가는지 그걸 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 지금 제가 오늘 제 성격에서는 오늘 아침에 동시호가 때 적어도 지금 보유한 거 오십 퍼센트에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정리를 하고 시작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장중에 반등이 일어났을 때 대략 한 곱버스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반등이 일어났거든요. 그때 분명히 다시 십 퍼센트라든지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정리를 했을 것 같아요. 어, 주돈 생각에는, 주돈 성향으로 봐서는 여지까지는 이런 장에서는 주돈은 투자를 안 하죠. 그죠? 근데 계속 있어봐야겠다는 게 뭐냐면 전저가 가까웠고 전저 깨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고, 그게 확인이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거는 엄청나게 강한 에너지, 하방 에너지가 생기는 거니까 그때 가가지고 곱버스 투자하는 것도 뭐 그렇게 뭐 메리트가 떨어지는 건 아니고 확인을 해보고 싶고, 그리고 모든 지표가 항생 빼놓고는 아예 어저께 그 미국이 빠져가지고 이 정도까지 빠질까 하는 정도로 빠진 거예요. 그러면 항생발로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하루 정도는 더 버틸 수가 있겠다. 한번 내일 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싶다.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 어, 그 생각에 그냥 한번, 어, 한번 그냥 버텨봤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그, 어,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잘 버티고 있어요. 어, 어제 꽤 하락을 했거든요. 어제 얼마, 이건 나오질 않아가지고 어제 영 점 팔 퍼센트인가 하락을, 하락을 했던 것 같은데. 음, 아, 영 점 육 퍼센트, 어제 영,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진 보합세예요. 야, 약간 약보합. 유럽은 대략 약보합. 빅스는 다시 십구. 그죠? 어. 그리고 오늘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고. 그리고 오늘 또 희한하게 일본이 올랐어요. 일본은 왜 올랐을까요? 그죠? 아, 이상하다. 그리고 환율, 환율 작살 났습니다. 제가 그랬죠. 양봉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털고 나와야 된다고. 한 번 정도 더 확인하고 싶었어요. 뭔가 이상해. 그리고 위안화 좀 버틸만 했는데, 야, 이게 뭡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버틸만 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그죠? 위안화도 상승, 환율 상승, 금리 상승, 그리고 달러 지수 다시 상승. 그죠? 이런 양봉이 나와야 돼요. 이거 그러면 곱버스 들어가야 돼요. 지금 곱버스 들어가는 게 정답입니다. 어, 주돈이 객기 부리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차라리 비중을 축소를 했어야 되는데, 아, 한 번은 보고 싶어요. 어, 누가 맞는지. 뭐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곱버스 들어가면 되니까. 저는 솔직히 어, 전저가 깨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곱버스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게. 그렇다. 그리고 엔화, 어, 금리.
그죠? 금리. 위에 또 타고 있죠. 어. 음, 그렇다. 그리고 어제 미국 빠진 게 다우가 일 등으로 빠졌죠. 다우가 엄청 빠-, 빠졌어요. 어, 다우 진짜 오늘 음봉 하나 나오면요, 전저를 깨는, 깨는데 이게 역사적 전저를 깨는 거잖아요. 그죠? 상단 매물대를 다 뚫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이 매물대, 이게 몇 개월입니까? 도대체. 그죠? 몇 개월이에요? 작년 시, 이천이십이 년 대략 한 십일월? 아, 십이월? 십이월부터 삼, 지금은 삼월 달이니까 한 삼 개월. 삼 개월. 어? 구십 거래, 한 백 거래일 정도 되겠네요. 아니죠? 육십 거래일, 칠십 거래일. 칠십 거래일 정도 횡보했던 게 무너지고 떨어지고 내려온다 그러면요, 이 매물대 이거 어떻게 뚫고 올라갈까, 다음에. 그죠? 그렇다 보면 곱버스 한번 과감하게 투자를 하는 거죠. 곱버스에다가. 그리고 지금 오늘 만약에 음봉 나가지고 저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요, 진짜 그 금리 오십 비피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침체를 예고하는 걸 수 있거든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제가 조금 두려운 게 뭐냐면 침체예요, 침체. 아, 이 침체가 이제 시작되는 건가? 어제 금값, 은값 엄청나게 빠졌어요. 어, 말도 못하게 빠졌어요. 은이 또 특히 많이 빠진 거예요. 제가 금보다는 은이 변동성이 더 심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금보다는 나는 은에다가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도 드렸는데 은이 어저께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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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금보다도. 금하고 은이 빠진다는 거는 달러가 다시 강세가 된다는 거고 전체적으로 침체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원자재가 어저께는 다 빠졌거든요. 거진 침체 전조 증상이 다 나타났어요. 어, 게다가 환율까지 상승을 했죠. 그러면 이게 침체의 전조 증상인데 한번, 한 번은 두고 보고 싶었어요. 진짜 침체인지. 그렇다 그러면 주돈은 이것도 똑같은 얘기지만, 아니 전저 깨고 내일 이거 깨고 음봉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여기 때려 박으면 돼요. 이거 못, 이거 못 뚫고 나갑니다. 다음에는. 그죠? 어, 이거, 이거, 이거 뚫고 못 나가요. 한번 깨지기 시작하면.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서 과감하게 레버리지에 투자한 거예요. 야, 이거 바닥으로 깨기 힘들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월 달부터 왔던 투심이 떨어질 것 같으면 밑에서 받아먹고 떨어질 것 같으면 받아먹고 하던, 그죠? 그 투심이, 야, 그게 심리적으로 이게 될까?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파월은 디스인플레이션 외쳤을 때 우리는 떨어졌고, 나스닥 볼까요? 나스닥. 음, 다우, 나스닥, 그죠? 나스닥. 이월 일일, 이월 일일, 여긴가? 이일날, 이일날인가? 하여튼, 이, 이게 갭이 떴으니까 이날이겠죠? 이게 디스인플레이션. 파월이 디스인플레 얘기하고 나서 주가가 빠졌거든요. 그죠?
파월은 비둘기 발언을 했는데 주가는 빠졌어요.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매파 발언을 했으면 주가도 <laughs> 상승하지 않을까? 어? 하도 신빙성이 없으니까. 그리고 파월은 지금 다들 얘기하잖아요. 파월의 실, 저기 뭐 연준의 신뢰도는 이제 꽝이다. 아무도 이제 얘기를 믿을, 믿지를 않을 거예요. 이제 지표만 믿을 거야. 그죠? 누가 나와가지고 아 이십오 비피 옮겨요. 무슨 이십, 이십오 비피만 올립니다. 오십 비피 올립니다. 이걸 누가 믿겠어요. 그죠? 그리고 어제 유튜브를 잠깐, 아 오늘 아침에 유튜브를 잠깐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오십 도박사들이, 미국의 도박사들이 오십 비피, 오십 비피, 오십 비피 상승에 대해서 배팅한 게 어제 미국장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삼십 퍼센트였대요. 근데 지금은 칠십 퍼센트. 그죠? 그러면 이번 연준에서 칠십 퍼센트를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한 번에 다 녹았죠. 그게 일 점 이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나스닥 기준으로. 그죠? 빠졌나요? 막 이, 이 재료가 나온다 그러면 어저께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제가 이게 열두 시에 이제 이게 발표가 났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고 있었거든요. 한참 빠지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쭉 빠지고 아예 모르겠다 잤는데 흘러내리고, 아 오 분 봉으로 보면 되죠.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죠, 여기. 여덟 시 어디죠, 어디죠, 어디? 어, 이십삼 시, 이십, 이십삼 시 여기네요. 그죠? 여기, 여기. 여기가 시작. 파월 연설. 파월 연설 하고 나서 쭉 빠졌죠? 그죠? 그러나서 질의응답 하면서 다시 좀 상승하고 좀 빠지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그냥 잤어요. 잤는데 흘러내리더라고요. 요것만 봐서는 굉장히 안 좋은 거죠. 그죠? 여기서부터 또 연속적으로 내려와가지고 또 연속적으로 흘러내렸으니까. 근데 오십 비피 인상인데, 그죠? 그리고 금값 떨어지고 은값 떨어지고 원자재 가격 다 떨어지고 있었어요. 어저께 그 원자재 가격만 보면요, 진짜 완전 침체예요. 중국 망한 줄 알았어요, 저는. 어. 그리고 환율 치솟고, 그렇다 그러면 오, 이거 진짜 마삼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서 끝난 거예요. 왜? 이유가 뭘까? 생각보다 덜 떨어졌다? 그러면 오늘 또 그거를 또 보태가지고 오늘 마이너스 이 퍼센트 뜰 수 있죠. 근데 그건 모르는 거죠. 그리고 희한한 게 장중에 봤더니 이머징이 다시 살아나네? 얘네들 뭐지? 그동안에 소외됐다고 이번에 뜨는 건가? 그죠? 어. 뭔가 지금 아구가 안 맞아요. 음. 참 애매하다. 근데 만약에 내일 우리 장이 어, 상승을 한다 그러면, 뭐 상승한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제 빨갛게 이렇게 상승한다 그러면요. 아, 그러면 그냥 이 흐름이 그냥 이어져 내려오는 거겠죠. 그러면 그 다음날 베이지북, 베이지북 그 상황 봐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내용 보고 또 주가가 요동을 칠 거고, 그 다음에 이월 고용지표 나오면 그거 가지고 요동을 칠 거고, 그죠? 어, 다음 주 돼가지고 또 뭐 씨피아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면 또 요동을 칠 거고, 요동을 칠 것 같은데, 만약에 내일 오늘 뭐 고용 에이디티가 안 좋게 나온다든지 뭐가 해가지고 음봉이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고용 이 요동칠 게 없잖아요. 그냥 하방이지. 그죠? 어, 저는 이거 오히려 내일 오늘 주가가 빠졌으면 좋겠어요. 미국이. 그래서 내일 우리도 빠진다 그러면 진짜 과감하게 한번 곱버스에 투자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이거 뭐 아쉬운 게 없잖아요. 전저 뚫어버렸는데. 심리적 마지노선을 뚫었다. 원자재 가격 다 떨어진다. 환율 폭등했다. 그죠? 환율 이런 거 제가 제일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싫어하는 거는 아, 그 부정적인 거예요. 좀 주돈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어떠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런 거. 이 양봉 이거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이거? 그죠? 제가 예전에 이 음봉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그랬더니 흘러내렸잖아요. 이 양봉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흘러 올라간다니까요. 조금만 안 좋아지면. 이거 다시 끌어내리려고 그러면요. 오늘 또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어, 이런 게 나와야지 이거 작살, 이거 이, 이 약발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 항생처럼, 항생처럼, 항생이 오늘 완전 죽어버린 날이었거든요. 그죠? 항생 그래도 어저께까지는 살아있었죠. 근데 오늘 음봉 이거 나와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내일 이거에 반하는 또 양봉이 이만한 게, 아이고, 이만한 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나오겠습니까? 나올 수도 있겠죠. 이게 나와야지 이게 또 다시 이렇게 우상향 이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 상황, 이 상황만 보면 또 빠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상해는 올라가고 항생은 빠졌다 그러면 항생에 투입된 외국계 자금, 특히 어, 헤지펀드 자금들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거죠. 단기 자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전체적으로 우하향할 수 있다. 이것도 내일 확인해야지. 내일 음봉이 또 한번 나와가지고 전저만 깼다 그러면 얘는 뭐 곱버스 그냥 들어가는 거죠. 얘도. 그죠? 항생, 인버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방향이요. 뉴스는 그래서 뉴스를 오늘 잘 많이 안 봤거든요. 뭐 누가 설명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다 상승할 것처럼 얘기하고 오늘 어? 파월이 매파 발언 한 번 했다 가지고 큰일 났다 가지고 다 주식 팔고 현금 만들라 이 얘기밖에 안 나와가지고 오늘도 보질 않았어요. 어. 그렇다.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을. 이게 연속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 확인을 해야 되고, 확인을 해야 되군요. 지금 어, 주돈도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사들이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일 퍼센트짜리가 약간 손실이 났어요. 어, 왜? 여기서 돈을 못 벌었어. 그죠? 우리 차트를 보면 요날부터 사들였으니까. 그죠? 다시 요날까지 왔으니까 분할 매수를 했으니까 아, 손실이 좀 났거든요. 근데 그 손실은 아쉬운 게 아니에요. 왜? 이거 만약에 음봉이 이렇게 나온다, 나오고 쭉 내려간다 한다 그러면 이 수익은 어마어마하죠. 손실은 수익이 훨씬 크니까 투자할 만하다는 거예요. 그죠? 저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외국인들 움직임, 그죠? 과히 외국인들이 지금 모르겠어요. 주식을 팔려고 그럴까요? 선물은 모르겠어요. 근데 현물만 봐서는, 그죠? 여기서부터 계속 매수세인데 뭔가 있으니까 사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서 오늘 갑자기 뜬금없이 제가 예전에 삼성전자 반도체 그 재고가 어마어마하다 그랬더니 오늘 뉴스가 뻥 하고 나온 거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재고가 십오조가 넘어간다. 그거 다 알고 있는 걸 뭘 굳이 지금 드러내는 거예요? 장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장이 끌어내려가니까 삼성전자 반도체가 안 좋아져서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지금 미국 때문에 떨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항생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왜? 지금 상승이 우리가 항생을 따라가면서 상승을 하고 지금 들어오는 이 외국 놈들이 검은 머리예요. 아시아계 자금 같으니까. 아니면 유럽계 헤지펀드 자금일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항상 항생 따라가지고 이게 자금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어. 뭔가 안 맞는다. 투자를 감으로 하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지까지 살아난 그 이유가 여지까지 노하우잖아요. 그죠? 어? 이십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여지까지 살아있다는 것만 해도 망하지 않고 한 번도 크게 망하지 않고 어떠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지 않으면서 주식을 꾸준히 했다라는 거는 일단은 돈을 크게 벌었다는 게 아니라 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자부심, 자부심이거든요. 제 모토가 월 삼 퍼센트 푼돈 모아가지고 큰 돈 만들자. 이게 모토니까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과히 좀 더 한번 지켜볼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또 제 생각대로 딱 되지는 않죠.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한번 내일까지만 볼 겁니다. 내일 양봉이 나오면요, 저는 솔직히 정리할 것 같아요. 내일 양봉이 나오면. 내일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문제가 뭐냐. 내일 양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구월 베이지북은 또 어떻게 할 거야? 이것도 안 좋게 나오면 음봉 나오잖아요. 그죠? 주가 하락. 이월 실업률이라든지 고용지수라든지 모르는 거잖아요. 이거 안 좋게 나오면 진짜 대폭락인데. 그죠? 어? 이게 진짜 십일 날 발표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내일 양봉 나온다 그러면 일정 부분 정리할 것 같아요. 느낌이. 또 내일 상황을 봐야겠지. 그 상승세라든지 주변 여건이라든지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금리라든지. 어? 왜? 저보다 주돈이 생각하는 것보다 주돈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 게 주식이고 지수고 환율이고 이런 게 더 빨리 움직이니까. 그죠? 그걸 따라서 내용을 종합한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니까. 내일 가가지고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 당장 오늘은 아니었다. 어. 그거 하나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오늘 미국장 빠지면요, 내일 동시호가 때 무조건 팔 거예요. 그리고 동시호가 때 팔고 동시호가 때 곱버스 무조건 살 겁니다. 어, 그렇게 저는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 봤는데요. 차트상으로 봤는데 환율, 일단은 환율 작살. 어, 이거 오늘 저녁에 음봉 나오지 않으면, 파란색 나오지 않으면 작살. 오늘 또 양봉이 환율이 지금 천삼백십팔 원이거든요. 천삼백이십 원 넘어가지 이십오 원까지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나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내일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그러면 미국장이 오늘은 최소한 오르지 않았다. 그리고 위안화도 생각보다 위협적으로 상승을 했다. 알게 모르게. 그리고 달러 지수가 강세가 됐다. 어? 강달러가 됐다. 그러면서 금가 바르르 한 방에 무너졌다. 저 금가 무너진 거 이 음봉. 그죠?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어, 기름값도, 그죠? 기름값도 더블유티아이 기름지수도 훅 떨어지고, 그죠? 모든 게 우리를 원하지, 원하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최소한 제가 레버리지 투자했으니까 제가 투자한 거 반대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구리 가격도 폭, 사 불 무너졌죠. 구리 가격 한 방에 그냥 무너져 버리죠. 그동안에 낑낑낑낑 올라가고 좀 조정받는 거 같더니 꾹 무너지고, 그죠? 어, 그렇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미국장 아니면 에이디티 고용지수 뭐 하여튼 뭐 어떻게 해서든 투심, 미국인들의 투심, 그 미국장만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의심스러운 거는, 아, 내일 항생이 또 하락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항생이 다시 하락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을 봤더니 항생 야간 시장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 점 이이, 그죠? 그렇다 그러면 변화가 없네요. 상승도 안 했네요. 횡보. 만약에 항생이 오늘 야간 선물 시장에서 다시 상승을 한다 그러면 그나마 다행인데, 횡보한다든지 하락을 해버리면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어, 그렇다 그러면 항생이 안 좋다. 아, 이것도 뭐 내일 가가지고 판단을 해야죠. 종합적으로. 일단은 내일 종가까지 한번 버텨보고, 어, 오늘 만약에 미국이 양봉이 나왔다, 오늘 상승을 했다, 미국이 상승을 했다 그러면 내일 종가까지 한번 상황을 어, 보면서 외국인들 수급이라든지 선물, 뭐 환율, 달러 지수, 그 다음에 금리 이런 거 수급을 보고 판단을 할 거고, 오늘 미국이 빠졌다 그러면요 동시호가 때, 어, 레버리지 한 번에 다 정리할 거고 곱버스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그렇죠. 원자재도 지금 거진 이렇게 보면 아, 흘러내릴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죠. 그죠? 일단은 다들 또 어떠한 지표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어, 그죠? 환율도 천삼백십팔 원 위험 수준까지 벌써 올라왔습니다. 어, 채권도 십 년물 국채 거진 사 불 가까이, 아, 아니죠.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고요. 그죠? 이 년물은 지금 오 퍼센트가 넘어갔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난리가 아니라 그러는데, 어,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돈은요, 오늘 하루 이렇게 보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끝!